제가 부산에서 이제 입원 치료랑 통원 치료를 받았는데 거기보다 더 체계적으로 잘하는 데가 있다고 그래서 소개받고 서울에 와서 지금 진료받고 있어요. 저는 우선 목이 뒤로 이렇게 안 넘어가가지고 손을 잡고 이렇게 넘겼어야 됐고요. 일하는 게 장시간 오래 앉아가지고 숙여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허리에도 무리가 되게 많이 와가지고 오래 앉아있지를 못했었는데 지금은 처음에 입원할 때보다는 많이 괜찮아졌어요. 우선 염부 치료가 지금 여기서는 고주파라든지 이렇게 도수 치료로 나눠 있어서 좋았고요. 그 다음에 척추 교정은 제가 여기서 와서 처음 받았었거든요. 웬만하면 수술을 안 할 수 있게끔 치료해줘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동치료도 이렇게 체계적으로 다른 병원이랑 다르게 다른 병원에서 물리치료 조금 하면서 이런 거 집에서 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운동치료가 따로 이렇게 치료 종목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우선 처음에 들어왔을 때 건물이라든지 되게 깔끔하게 다 돼 있었고 이제 선생님들이 되게 친절하신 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른 분들이 와보면 직접 느끼실 거고, 우선 척추 교정하는 거부터가 다른 병원에 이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운동치료도 이제 그 종목이 따로 딱 세분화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받을 수 있었던 것도 좋았고요. 그다음에 염부치료 같은 경우도 이제 입원해 있을 때는 도수치료랑 그다음에 고주파 치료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받을 수 있어가지고 집중 치료를 진짜 받을 수 있어서 그게 좋았어요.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었고요.